저희 매장 입출입 강화 도어인데요. 입출입을 할 때마다 걸려가지고 되게 불편합니다. 옆에 보시면은 이 좌우로 긁힘 자국도 있어서 매우 불편합니다. 계속 수수방관하다가 한번 고쳐보기로 했습니다. 여기 밑에 있는 부분을 보통 힌지라고 하는데요. 이쪽 부분을 건드려야 하나 걱정도 되고 했는데 이거 괜히 건드렸다가 문이 틀어지면 어, 더 안 좋을 수도 있겠죠? 방법은 의외로 간단한 데 있었습니다. 강화도어를 여시면 여기 홈이 있는데요. 십자로 생긴 드라이버를 십자 드라이버라고 하는데요. 찔러 넣습니다. 맞춰보시면 십자가 딱 들어맞는 느낌이 있거든요. 왼쪽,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러니까 반시계죠. 이렇게 반시계로 이렇게 돌리시면 아까 마찰되던 부분이 있잖아요. 이것이 그 점점 벌어지면서 이걸 고칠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걱정되시면 조금씩 조금씩 돌려보고 확인해 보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아까보다 훨씬 부드럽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고칠 수 있겠습니다. 뭐 출장비가 걱정되실 수도 있고 여자 혼자분이 매장 운영하시는 분도 되게 많아요. 이쪽 부분을 잘 조절해서 고쳐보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